어느 여성이 위기에 처한 걸 발견한 형사 프랭크.
Throw down your weapon! Go away! You don't know what she is! You have no idea!
결국 총에 맞은 남성은 죽기 직전 한마디를 남깁니다. 이후 조사를 받고 어딘가로 보내지는 여성을 프랭크가 보게 되는데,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프랭크는 손에 상처가 난 걸 발견하게 되고 아내와의 잠자리에서 사건을 떠올리며 잠시 이성을 잃고 맙니다. 얼마 뒤 피해 여성이 평이 좋지 못한 정신병원에 입원했던 사실을 알게 된 프랭크가 그녀를 집으로 데려갔고 잠을 잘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 주었는데 자다 말고 중간에 깨어난 그녀. 한편 프랭크는 꿈속에서 마저 데려온 여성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제니퍼였고 아내의 반대로 인해 다시 시설로 보내려 하는데 그녀와 육체적 교감을 나눠버리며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기괴한 짓을 저지르는 제니퍼. 다음날 마당에서 놀고 있는 이웃집 아이에게 다가간 제니퍼.
Hi, what's your name?
그녀는 아이마저 잡아먹어버렸고 프랭크가 돌아왔을 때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결국 그는 제니퍼를 인근의 서커스단에게 넘길 계획을 세웠고 곧장 집으로 돌아온 프랭크는 이상한 낌새를 느끼게 되는데 가족도 떠나버리고 계속해서 사람을 죽이는 제니퍼와 집에서 살 수 없어 사람들이 없는 산장으로 오게 되고 여전히 그녀에게서 못 빠져나온 프랭크.
You just lay here, okay?
Stay at the register while I take him in back.
다음날 인근의 마을로 내려가 일자리를 구하게 된
Okay, Mom.
This way.
프랭크. 한편 그가 일터의 여사장과 같이 있는 걸 몰래 지켜보던 제니퍼. 밤이 되자 그녀는 여사장의 아들을 꾀어내기에 이르는데 이후 지하실에서 여사장의 아들을 잡아먹는 제니퍼를 발견한 프랭크.
What's your name?
결국 그는 앞서 자신이 죽였던 남성과 같이 제니퍼를 끌고 가 죽이려 드는데
No more. Stop!